쓸데없이 돈을 안 쓰게 돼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어저께, 맞아요. 어저께 히나 선배랑 데이트했거든. 회사에서 만나가지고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무릎 베개도 받고. 와, 천장이 안 보여. 지려. <laughs> 아니, 근데 이거 성희롱인가? 이거 직장 내 성희롱 아닙니까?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상이 있는 사람의, 대상이 있는 거에는 성희롱을 함부로 하면 안 되거든요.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나 선배 무릎에 누웠다고 트위터에 올려도 돼? 자랑해도 돼? 했더니 그럼 아싸 이러면서. <laughs> 아, 근데 히나 선배 진짜 걔 얼탱이 없는 게 뭔 줄 알아요? 히나 선배 진짜 귀엽거든? 그러니까 보면은 그냥 포용력이 개넓은데 약간 마망 타입이 아닌 느낌 뭔지 알아? 뭐라고 해야 되지? 진짜 뭐든 다 정정해주고 그래? 그럴까? 이러는데 마망 타입이 아니야. 어, 진짜 약간 언니 타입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타입인데 진짜 아니 나 어제 뭐, 뭐 별로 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귀여운 소리를 너무 많이 듣고 와가지고 좀 지금 약간 응애 아가나나 됐어요 지금. 지, 지금 약간 타입이 변경되었어. 이거 다 선배 때문이야. 이제 리제를 공략하자고요? 리제 선배요? 리제 선배는 이미 공략한 것 같은데? <laughs> 내가 봤을 때 이제 나중에 들어올 자기생 친구들만 다 공략하면은 또 돼.